안녕하세요, 제로입니다. 이번 주도 어김없이 찾아왔습니다. car mechanic simulator 2021 스토리 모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. 아하, 이 참 일주일마다 하려니까 쉽지는 않네요. 그래도 근데 이제 제가 이제 한번 하려고 한 게임이니까 이제 끈기 있게 끝까지 한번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오늘은 이제 사쿠라 타쿠미라는 이제 딱 봐도 아시죠? 토요타 토레노 AE86, 이제 이니셜 D에 나오는 그 차를 모티브로 만든 차입니다. 이제 암튼 자기가 프로 드라이버, 제가 처음 봤을 때는 이 친구가 드라이버가 아니라 약간 정비공인데 왜 저한테 이제 맡기냐 약간 그런 쪽으로 이제 생각을 했었는데, 약간 정비사가 이거를 정비할 수가 없으니까 그냥 자기한테 맡긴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제 차가 올 텐데, 잠시만요. 한 번만 확인해 볼게요. 잠시만요. 이거 Alt Tab 해가지고 잠시 확인했습니다. 이 친구입니다. 이제 이 친구를 스샷을 한번 찍고 어떤 걸 바꿔야 한번 봅시다. 이거는 제가 볼 때는 그냥 여기 없는 부분만 달아주면 될 것 같아요. 얘는 일단 엔진 부분 정리부터 그럼 먼저 해보도록 할게요. 일단은 뭐 있나? 스킬 포인트 올린 건 따로 없으니까 일단은 그래서 ABS랑 모듈량 펌프 이걸 먼저 진행을 할게요. 가장 먼저 있는 것부터 하고, 얘는 그래도 꽤 많이 부품을 알려주는 편이라서 얘는 나쁘진 않네요. 왠지 다 갈아 싹 어차피 갈아엎기는 해야 될 것 같긴 한데, 이제 전에 그 폐장에서 주워서 차 만드는 그 친구가 이제 곧 다시 찾아올 거예요. 이제 RM이라는 친구였죠. 냉각수통이 어딨니? 아, 얘는 그냥 라디네. 이제 그 친구가 아마 한 번 더 찾아오긴 와야 되니까 그때 한번, 그러니까 이제 어쨌든 한번 그때 더 만나는데 그때 저장돼 있던 그대로 차가 나오는 상태니까. 에어필터 베이스 원 i4B. 얘도 이제 커버도 없고 이제 베이스도 없으니까 올라가고, 필터는 튜닝 필터로 해주도록 할게요. <clears throat> 지금 목이 잘 안 좋아서 목소리가 좀 걸걸합니다. 죄송합니다. 양해 부탁드릴게요. 나름대로 잠만다고 지금 따뜻한 물도 좀 마시고 가습기도 틀어놓고 그러면서 관리를 하려고 했는데, 이거 하루아침에 갑자기 이렇게 그러다 보니까 쉽지가 않네요. 일단 배터리는 어차피 돈 안 드니까 충전을 해주도록 할게요. 이번에는 프레임을 좀 더 올리기 위해서 일단 옵션, 그러니까 그림자 옵션이나 그런 거 살짝 내리긴 내렸는데, 이 정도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를 좀 여쭙고 싶어요. 이제 보는데도 그게 있으니까 어떻게 보이는지는 알아야죠. 저도 제가 본다고 해도 일단 제 컴퓨터로는 최대한 이제 일을 시켜봐야죠. 갉아먹을 때까지 갉아먹고, 그 다음에 죽으면은 새로 바꿔주면 되죠. 컴퓨터는 이제 거의 한 10년 넘어가는, 10년 다 돼가는 컴퓨터라서 진짜 파워가 이제 또 말썽이라 가지고 파워를 바꾼 지 얼마 안 됐거든요. power supply를 B 두 개랑 A 하나, A 하나, C 하나 이렇게 구매를 해주고, 그래가지고 이제 싹 다 한번 갈아엎긴 해야 되는데, 이제 윈도우 11에서 넘어가려면 이제 또 CPU를 바꿔야 되더라고요. CPU랑 메인보드랑 이제 램까지 다 바꿔야 되는데 DDR3를 쓰거든요, 제가. 제 컴퓨터 시스템이. 그래가지고 이제 바꾸려면 이제 처음부터 싹 다 갈아엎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발생해가지고, 좀 시간이 걸리긴 걸릴 것 같은데, 이제 이까지 겹쳤잖아요. 이제 팬데믹으로 인한 부품 가격이 또 막 컴퓨터 부품 가격이 막 엄청 오르고 그러니까 또 워낙 구하기가 쉽지가 않더라고요. 얘는 아마도 이게 없을 텐데, 매니폴드가, 기본 매니폴드가 이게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, DOHC, T, E, 연료 레일을 일단 구매하고, 얘는 여기에만 있을 거예요. 이 흡기 매니폴드는 여기 샵에서만 팔아요. 순정 부품으로만 아마 구할 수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. 전에도 한번 하려고 했던 것 같은 기억이 살짝 나네요. 지금 검색을 해보니까. 아무튼 똑같은 실수를 또 반복했군요. 이 인간의 실수는 끝이 없고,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고, 똑같은 실수를 끝없이 반복하지. 뭐든 되겠죠 뭐. 점화 플러그 바꿔주고, 그리고 이제 이번 주가 또 이제 설 주간이죠. 이제 이 영상을 찍고 있는 이제 오늘 영상이 아마 오늘 한 몇 시간 후에 올라가 될 텐데, 얘는 안 들어가는구나. 이제 오늘도 이제 설이라서 이제 최대한 카메카닉을 하면서 레벨을 올리긴 올려볼 텐데, 다음 주 월요일부터 설이니까 이제 일단 오늘은 최대한 일단 영상을 두 개까지는 찍어볼게요. 지금은 시간이 많은 상황이니까. 그렇게 해서 두 개까지는 최대한 올려보고 안 되면은 진짜 그냥 못하겠을 것 같긴 한데, 이거 스로틀이 어디 있을까요? V6B. 기적의 시야. 대단하지 않아요? <laughs> 이 찾는 게 요즘 좀 많이 오래 걸려요. 이제 워셔에 그 다음에 TAE로 검색을 하면은 이제 벨트가 나옵니다. 팬은 얘가 아마 따로 들어갈 거예요. 여기서 이거 구입하시면 되고, 커버도 엔진 커버 2개, 캠샤프트에는 문제가 없으니까 그냥 진행해도 되고, 일단 혹시 모르니까 한 번 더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. 라디에이터 C 서번틴 부품을 왜 발견하지 못했을까? 캠기어? 캠기어? 캠기어면 이걸 뜯어야 되는데, 조립했던 거 일단 다시 풀러봐야 될 것 같은데, 이게 없다고. 이거 몰랐네. 이게 없는지는. 서펀틴 B. 야, tensioner가 안 들어갔나? 일단, 잘 모르겠네 이거. tensioner가 일단 들어간지 한 번 더 확인을 해보고, tensioner가 들어가면 tensioner를 껴야 되겠죠? 다행히도 tensioner는 안 들어가네요.
이제 돈이 한 5만 크레딧 정도 모였으니까, 이제 그러니까 5만원 정도 모였으니까 이제 폐차장에 가서 차를 주워와서 restore를 해도 이제 어느 정도 돈에 대한 압박은 벗어나게 됐어요. 이제 5만원 정도면 이제 차 한 대 폐차장에서 구입해가지고 이제 전부 다 restore를 할 수 있는 정도의 가격이거든요. 저게 전에 한번, 그러니까 계속 지금 restore 시리즈도 올리는 것도 이제 뭐 모드 차량의 도움을 받은 것도 좀 도움이 있긴 한데, 그래도 일단 기본적으로는 저게, 그러니까 이 스토리 미션을 통해서 돈을 어느 정도 벌다 보니까 이런 게 가능하게 된 거니까요. 이제 뭐 전에 그러니까 영상 초기 때 약속을 했었던 이제 그것도 이제 조만간 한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모드차가 패치가 어떻게 바뀌었을지 모르겠는데, 하여간 한 번 더 확인을 해서 일단은 그게 제가 그때 그 차량 모드가 이제 아직도 없어지지 않거나 가격 면에서 변동이 없다면은 그 영상을 찍어서 올려보도록 할게요. 일단 혹시 모르니까 오일팬을 한번 뜯어봅시다. 아, 여기 두 개 있네요. 여기 두 개가 이제 새까맣죠? 쓸만한 거네 얘는. 일단은 이거 한번 열어놓고 어떤 걸 발견하지 못했는지 한번 봅시다. 연료펌프. 얘는 그럼 종합정비를 한번 돌려본 게 빠를 것 같아요. 얘를 빼고 한번 돌려봅시다. 뭐가 문제인지 한번 찾아봐야죠. 캠샤프트, 아이, 조립했는데 다시 다 뜯어내게 생겼네. 아이. 그러면 일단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. 이 부품이 저 나머지 두 개가 맞을 것 같긴 한데, 그러네요. 두 개가 맞으니까 분리를 진행해야죠.
이게 뭐지? 내구도가 전부 다 전체적으로 낮다 보니까 이게 확인을 한 번에 못했네요. 아이고야, 이렇게 다시 뜯어야 되는 경우가 생길 수 있습니다. 한 번에 확실하게 확인을 한번 해보시는 습관을 들이시길 추천드립니다. 에헤, 이게 이렇게 돼버리네. 스노우볼을 지대로 굴렸군요. 이제 이거를 다 분리를 해서 이 캠은 난이도가 낮은, 아니, 그러니까 난이도, 내구도가 낮으니까 이제 살릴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얘도 튜닝 캠 축으로 교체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까지 빼야 되네. 어디 한번 빼보도록 할까요? 아, 캠기어를 안 빼서 그렇구나. <clears throat> 아이, 참. 이거 말고는 이제 더 이상 고칠 거는 따로 없고요. 이것만 따로 구입을 해주고 재조립을 한 다음에 캠샤프트 I4S SO가 아닌데? 얘는 따로 팔지는 않는 것 같은데 DOHC TA 그래, 따로 안 파네요. 얘는 그러면은 그냥 순정샵에서 사줘야죠. 이러면은 T 2개. 일단은 부품들을, 이 잡다한 부품들을 일단 고칠 수 있는지 한번 봅시다. 고치면 이제 가격이 올라가긴 올라가니까. 아이, 다행이네요. 올라가네. 가격 올라간 소리가 여기까지 들린다 아마. 이거 좀 오랜만에 들어오긴 했는데 업데이트를 하면서 색감이 약간 좀 더 진해진 것 같네요. 초록 색깔 같은 경우는 살짝 더 진해진 것 같아요. 체감상일지는 모르겠지만 뭔가 약간 살짝 미묘하게 색감이 바뀐 느낌이 있습니다. 저번 주와 비교했을 때 말이죠. 롤러 새로 구매해주도록 할게요. 어차피 소모품이니까. 롤러비 하나.
우리의 고객님은 예방 정비를 하셔도 돈을 꼭 주시니까요. 이제 써먹을 수 있을 때 최대한 써먹도록 합시다. 그런 김에 말 나온 김에 저 캠샤프트 캡도 전부 다 새 거로 바꿔버릴게요. 어차피 다 갈아야 되는 겁니다. 그죠? 이게 몇 개가 들어가는지나 세봐야죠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10개 사면 되겠네요. 그러면 300원 밖에 안 하니까 뭐 크게 문제는 없겠죠. 10개를 구매하고 전부 다 새거 부품으로 조립을 해야 되겠죠. 얘 같은 경우에 이제 캡이나 뭐 그런 부분, 이제 로드 캡이나 크랭크샤프트 캡이 아닌 경우는 웬만해서는 수리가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. 그래가지고 이제 이런 거는 그냥 인게임 상으로는 그 두 개만 아마 수리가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저는. 그렇기 때문에 뭐 하여간 이건 얘는 그냥 제 개인적인 사리사욕이기도 하고 이게 새 부품으로 가는 게 더 돈 벌기도 좋고 이쁘기도 하니까 이렇게 진행을 해주도록 할게요. 이제 엔진 정비가 이게 마지막으로 얘가 아마 끝이고 이제 외부 저거 차체만 작업하면은 끝날 거예요. 이번 스토리 미션은요. 이제 한 번 더 확인을 해주고 연료 펌프를 안 바꿨네요. 연료 펌프는 이 뒤쪽에 있으니까 장착을 해야 되는데, 튜닝 부품으로 사야죠. 이것도 이제 펌프 검색 연료 펌프, 네, 구매 장착. 그러니까 이제 세차를 한번 해야죠. 이제 1750원을 주고 산 세차장. 세차를 한번 돌리고 이제 막 깔끔하게 내부 세차도 한번 서비스로 한번 해드리고, 어차피 돈 드는 것도 아니니까. 그러고서 이제 어떤 걸 바꿔야 되나 한번 찾아봅시다. 앞문 좌측 오른쪽 사이드 미러, 우측 A, 트렁크 윈도우. 그냥 없는 부품을 다 넣으라는 말인 것 같네요.
얘 같은 경우는 이제 바디 튜닝 상점에서 부품을 구매를 해야 합니다. 이제 왜 그러냐면요, 얘 같은 경우에 이제 사쿠라 벨린이라고 하는 이제 자동차 버전에 따로 있어요. 노멀 버전에는 그냥 이렇게 나오는데 이제 벨린 버전이라는 거에는 이제 약간의 튜닝 부품들이 좀 더 붙어서 나옵니다. 그래서 이제 이 벨린 버전이 아니더라도 개조를 할 수 있게끔 이렇게, 그러니까 이거를 제공을 해주는데요. 이렇게 뜨죠? 지금 여기는 B 전조등이 들어간다고. 이게 기본적으로 이 벨린이라는 사양에 장착이 되어 있는 부품인 겁니다. 이제 그래가지고 이것도 적당하게 조합을 하면 이제 되게 실차같이 이쁜 디자인을 낼 수가 있거든요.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제 디자인 취향이나 그런 쪽은 약간은 안 맞긴 합니다만, 제 디자인 취향에는 이제 순정 타입이 좀 더 제 디자인 취향이긴 하죠. 이제 없는 부품을 다 구매를 해서 조립을 해주도록 할게요. 근데 좀 그래도 얘는 약간은 좀 더, 그러니까 하여간 이제 디자인 철학은 각각 다를 수 있으니까 더 이상의 말은 하지 않도록 할게요. 그 다음에 라이선스 플레이트, 그러니까 번호판만 붙여주면 되겠죠. 번호판은 어떤 걸로 해볼까? 몬타나. 어이, 파란 바탕에 하얀색이 이쁘네요. 깔끔하네. 약간 심플했어. 이제 엔진오일 다시 넣어야죠. 엔진오일을 넣고 그 다음에 각종 유체류들을 다시 채워주면은 이번 스토리 미션은 좀 생각보다 빠른가? 20분이니까 뭐 빠르진 않네요. 평소 시간보다는 한 10분 정도 빠르긴 한데 크게 뭐 저기 크랭크샤프트 같은 거 전부 다 분해서 뜯는 게 아니니까. 좀 말하다 보니까 저희 타이밍을 놓쳐서 넘쳐버렸네요. 근데 뭐 하여간 되게 오래 걸린 게 아니니까요. 이게 그냥 이제 적당히 레벨 올리시다가 할 게 없다 하셨을 때 이제 스토리 미션 한번 보시면서 이제 공략집 한번 바뀌면 제가 이제 찍고 있으니까 자 보시고, 얼마 전에 세이브 데이터 한번 확인을 해보는데 이제 25레벨까지 있는 것 같더라고요. 이제 전작에서는 이제 최대 30개까지 있었거든요. 이제 계속 그러니까 1부터 30렙까지 올리긴 올리는데 이제 그때는 이런 정비도구 말고 그 하이라이트 기능이라는 거 자체가 아예 없었어요. 그래서 이게 무슨 기능이냐면요, 이게 이렇게 찍잖아요. 이게 별을 찍으면 이렇게 다 테두리를 보여주죠. 이 기능이 없었어요. 이제 제가 어떤 걸 바꿨는지도 잘 모르고, 그리고 전에는 이런 것도 없었거든요. 이제 공장 림 유형, 뭐 이게 공장으로 다른 거, 타이어가 어떤 건지 이제 이런 거를 안 알려줬어요. 이제 왜 그러냐면 왠지는 잘 모르겠는데 이게 하여간 바뀌니까 되게 좋긴 좋더라고요. 이게 개선판은 확실하게 개선이 되긴 됐습니다. 이제 뭐 기존 개발자들이 그 2018 버전에서 그 뭐라고 하죠? 아, 모드 개발자랑 함께 개발을 했다고 그 크레딧에 써있더라고요. 이 게임 완료하면 나오는 크레딧 중에. 근데 그 약간 좀 놀랬죠. 이제 이런 일 흔치는 않은 걸로 알고 있는데 뭐 중소 개발자 게임이니까 뭐. 근데 이렇게 친분이 있는 경우는, 그러니까 친분이라고 하기에는, 그러니까 전 게임에서부터 맺어진 인연? 그 모드 제작자분도 참 대단하신 것 같아요. 현재 지금까지, 그러니까 201 버전도 지금 뭐 GR 수프라? 이런 것도 요즘 만들고 계시거든요. 일단 뭐 그거에 대한 얘기는 이 정도 하고, 이제 이번 스토리 미션이 생각보다 되게 빨리 끝났는데 18,000원을 주네요. 예, 일단 차고로 다시 가서 추가 건물 확인을 해보면서 가격에 대해서 추측을 좀 해봅시다. 왜 18,500원이나 줄까라는 가격을 해봅시다. 만원이 일단 플러스가 됐는데 이거 그냥 다 사면은 되지 않을까. 아니면은 이 dyno 때문에 그럴 수도 있어요. 어쩌면은. 이 틴트 모드 추가됐네. 이번에 업데이트로 추가된 거죠. 그냥 그러면 dyno를 살게요. 지금은. 어차피 지금 돈은 많으니까 이 끝내도 다시 커버가 가능하니까 dyno를 구매를 하고, dyno도 일단 한번 굴려는 봐야죠. 이 차가 돌아는 갈 텐데 내구도가 아마 전부 다 낮은 상태라서 이제 이게 그렇게 좋진 않을 거예요. 뭐 일단 한번 돌려는 봐야죠. 일단 한번 샀으니까. 아, 엔진 소리는 전작에 비해서 다 바뀐 점이 크게 없는 것 같긴 해요. 이제 좀 약간 기계적으로 만들어낸 사운드? 약간 더 크루나 포르자 호라이즌 같은 경우는 실제 소리가 나오잖아요. 근데 이런 게 안 나니까. 5%밖에 동력 손실 안 났네. 아, 괜찮은 차네. 내구도가 20%짜리인데도 동력 손실이 5%밖에 안 났어요. 이 정도면은 나쁘지 않은 수준입니다. 자, 그러면은 이번 스토리 미션은 이 정도로 일단 끝내도록 할게요. 모두 시청자 여러분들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이만 제로였습니다. 케이스를 한번 까볼까요? 그래도 케이스는 못 참지. 이제 헛간이 지도가 나왔네요. 이거는 이제 나중에 좀 더 추가적인 설명 영상이 필요하다는 요청이 들어오거나 뭔가 좀 더 필요하다고 생각이 된다면은 이제 그땐 따로 영상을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진짜로 갈게요. 제로였습니다. 수고 많으셨습니다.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